초등학생 우리 딸 어떻게 하면 코딩을 무료로 쉽고 재밌게 시작할 수 있을까요? 큐알코드를 찍고 코드 점 오알지로 가세요. 구글과 엠아이티 대학에서 개발한 블로콜리언으로 쉽고 재밌게 코딩의 기초를 쌓을 수 있어요. 이 밖에 스크래치와 엔트리도 많이 이용되고 있고요. 물론 모두 무료랍니다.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로봇을 만들고 동작을 프로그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 리틀봇으로 가세요. 손쉽게 프로그램할 수 있는 다양한 로봇 키트를 구매할 수 있어서 물리적 경험과 창의력을 키울 수 있어요. 아이들이 집에서 벗어나 코딩과 관련된 오프라인 경험을 쌓을 수 있는 방법은 있나요? 메이커 페어에 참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 전 세계적으로 열리는 이 행사에서 다양한 메이커들과 그들의 작품을 만나보고 다채롭게 진화하고 있는 코딩 및 로봇, 아이오티의 세상을 경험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많은 정보를 어떻게 다 얻을 수 있을까요? 세상을 바꾸는 코딩을 읽어보세요. 이 책을 통해서 초등교육과정에서 필수로 다루고 있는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해 잘 대비할 수 있어요. 코딩 기본 정보는 물론 컴퓨터 관련 역사 및 최신 경향, 다양한 코딩 도구 사이트와 오프라인 체험 활동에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. 세상을 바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는 해결책, 세상을 바꾸는 코딩.